길게 한 걸음 놀이. 길게 한 걸음 놀이를 해봅시다. 먼저 선생님은 도착선에 삼각콘을 여러 개 세워두고 삼각콘 위에 각각 나라 이름표를 붙여요. 그 다음 술래 한 명을 정해요. 술래를 제외한 나머지 학생들은 출발선에 일정한 간격으로 서서 경기를 준비해요. 술래는 삼각콘에 붙어있는 여러 나라 중 여행하고 싶은 나라 이름 하나를 외치고 그 삼각콘 앞에 서요. 학생들은 술래와 가위바위보를 하여 이기면 두 발, 비기면 한 발, 지면 제자리에서 앉았다 일어나기를 한 번 해요. 술래 앞 나라 이름을 붙인 삼각콘을 통과하면 성공이에요. 정해진 시간 동안 몇 번이나 여행지에 도착했는지 세어 서로 축하해줘요. 여러분도 길게 한 걸음 놀이를 해보세요.